안녕하세요, 스티븐 잡팁입니다. 어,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몰라도 되고 알아도 별 도움 안되는 어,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왔습니다. 어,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어, 지난번 육 화 때 어, 스마트홈 기기들 제품을 설명드렸었는데 어, 그때 제일 유용하다고 생각했던 어, 스마트 플러그라는 제품을 구매를 했고요. 어, 이 제품을 어, 사용해보고 어, 제품이 정말 좋은지 어, 어떤지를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어, 팔 점 구 달러로 제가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게 특징이 뭐냐면 알리에서 사면은 되게 느리게 오거든? 근데 요즘은 알리가 되게 빨라졌어.
음, 오,
어, 그래서 지난주 목요일날 구매를 했는데 어, 토요일날 이제 도착을 했으니까 어, 되게 빨리 온 거지.
음, 구 일 만에 왔네.
어, 그래서 제품은 뭐 특별한 건 없고 이제 옆에 어, 어플 깔 수 있게 링크 걸려있는 큐알코드가 옆에 있고, 네, 제품을 뜯어보면 네, 설명서가 있고요.
네. 음, 음, 네.
그래서 네, 영어네요.
<laughs>
그리고 자, 보면은 네, 끝이에요. 네, 플러그 있고 네, 상자 설명서.
오, 진짜 플러그네.
네, 심플합니다. <laughs> 딱 보면은 뭐 설치 뭐 딱 봐도 어려울 것 같진 않아요. <laughs> 어렵지도 않고 꽂고 이제 원하는 그 제품에다 딱 꽂으면 될 것 같아요.
음, 어, 음,
근데 이제 이거를 어디다 설치를 하냐, 어, 최고의 이, 이 하나밖에 없는 이 제품을 최고의 효율이 어디냐, 그것이 문제인 것 같아요.
음, 음.
어.
어, 그러게. 어디다,
어디다 하면 좋을까?
아, 자기 컴퓨터. 자주 쓰는 거에다 꽂으면 좋잖아.
음, 거기?
응.
거기에다 왜 꽂아 이거를?
내 원격으로 꺼버릴란 게.
일단 그러면 일단 어플을 깔아보고 어떻게 동작을 하는지 좀 살펴보자 우리가.
응, 응, 응.
어.
알겠어.
어.
큐알코드?
찍어. 음. 그래서 제품 연결하고 스마트 콘센트 추가. 어, 자, 기기를 지금 연결한 상태고요. 보면 power on off로 꺼지고 타이머 설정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집에 타이머를 걸어 놓는 거지. 그래서 밤 열두 시부터 다음날 열두 시까지 거의 티비 볼 일 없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렇게 추가해두면 열두 시에 꺼지고 열두 시에 켜지고, 음, 이렇게 scheduling 해놓을 수 있고.
음, 음. 그건 뭐야?
타이머 같아. 이걸 맞춰 놓으면 이제
음,
띠띠띠띠 해서 그 시간 타임, 타임 카운트 되면은 꺼지는 거지.
음,
요거 같은 경우에는 모니터링 하고 있는 것 같아. 모니터링.
음.
그래서 모니터링.
전기 쓰는 양.
음, 음. 그러니까 요거 연결해놔서 원격으로 조절할 수 있고, 그리고 타이머 맞추고, 그 다음에 자기가 이제 카운트다운 해서 이제 적정 시간 되면은 꺼지게 설정도 할 수 있고, 그리고 모니터링까지 할 수 있는 요 기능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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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오.
요게 만 원밖에 안 하는 거야. 자기 우리 집 전기세도 아껴주고, 어, 만 원밖에 안 하는 이 제품. 어, 지금까지 이 제품 언박싱하고, 어, 설치까지 해봤는데, 지금까지 봤을 때는 이 제품 어떤 거 같아?
음. 아니, 설치도 쉽고 어, 되게 사용하기 편할 것 같아.
어.
괜찮은 것 같아.
어, 괜찮지?
응,
그래서 어플로 원격 조정 다 되고, 어, 타이머까지 맞춰서 대기 전력도 차단하고 또 모니터링까지 할 수 있으니까, 뭐 에어컨, 여름철에 에어컨 거에도 설치를 해도 그건 되게 효율이 좋을 것 같기도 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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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그러니까
근데 그러면 여러 개를 집에다가 설치할 수도 있어? 그럼 어, 어플이 여러 개가 되는 거야?
어, 그- 아니지. <laughs> 어플이 여러 개 되진 않고, 그 어플에다가 이제 거실 뭐 이렇게 해서 추가를 계속 할 수 있어.
응. 아, 기기를 추가하는 거야?
어, 기기 이름을 다 넣어서 그 자기가 이제 관리를 하는 거지.
응, 음,
그러니까 자기가 이름을 정하는 거야. 뭐 셋톱박스 아니면 티비 박스 뭐 이렇게 해놓고, 여긴 에어컨 뭐 이렇게 해서 추가를 한 다음에 제어도 하고, 이 어플에 또 스, 스마트 스위치나 이런 것도 다 등록을 같이 할 수 있어서, 어, 조명 온도, 그러니까 조명 밝기도 뭐 조절하는, 어, 그걸 연결해서 쓸 수도 있고, 또 시간에 따라, 어, 밝기에 따라 이렇게 해서 조정이 다 가능하니까, 어, 좀 스마트 홈에 되게 유용한, 어, 그런 어플과 제품이었던 것 같아.
아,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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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어, 그러게.
어.
음.
그래서 오늘 이 제품 여기까지 알아보도록 하겠고요. 어, 다음엔 또 더 좋은 제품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지금까지 스티븐 잡 티비였습니다.
근데 스마트플러그 그거 돈 줘야지.
아, 맞다.
어.
어, 줄게.
왜 오천 원이야?
어, 일단 반 주고 써보고 반 더 줄게.
어. 아니, 써보거나 마나. 아까 다 들었잖아, 엄청 좋은 거. 알아 몰라 자기도.
아, 일단 써보면 지불할지 안 할지 알 것 같아.
어. 아니, <laughs> 지금 다, 나 저거 뽑으러 갔다 와야 되겠다. 잠깐만. 아, 일단 알겠어. 사기당한 기분. 아, 저희가 지지지난번 영상 때, 어, 구독자 두 자릿수 이벤트를 했고, 어, 대성황리에, 어, 막을 내렸습니다. 어, 그래서, 어, 응모해주신 분 추첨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추첨통 주세요. 감사합니다. 왜 이렇게 소리가 가볍게 들리지? 내 마음 기분 탓인가?
음.
자, 그러면 뽑아, 뽑도록 하겠습니다. 어, 신중히 뽑았습니다. 당첨되신 분은
절밤투유 투님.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메일 주소 남겨서, 어, 연락드리고, 어, 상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세 자릿수 될 때까지 더 열심히 하는, 어, 스티븐 잡티비 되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상품 너무 안 좋은 건가?